청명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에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 기온은 낮보다 크게 떨어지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내일은 낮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낮에는 남부지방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중부지방도 늦은 오후부터는 대체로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은 십오 도 내외로 쌀쌀하게 출발하겠는데요. 한낮에는 이십오 도를 웃돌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까지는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는데요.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는 충청 이남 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온은 평년 수준을 유지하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